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팩트체크 네트 민주파출소 일일 브리핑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전용기 국민소통위원장님이시고요. 허위조작감시단장 양문석 의원님이 참석하셨습니다. 내용은 우리 양문석 의원님과 전용기 의원님이 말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팩트체크넷 민주파출소 1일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허위조작 정보감시단 양문석입니다. 2월 6일 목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조치에 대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2월 5일 기준 1일 방문자는 2,692명이며 623건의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주요 제보 내용으로는 이재명 지역화폐 200조 세금 슈킹과 같은 지역화폐 업체와 관련해서 허위조작 정보가 계속해서 유포되고 있습니다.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3천억을 받았다는 허위조작 정보에 이어 이제는 지역화폐 관련 허위조작 정보의 규모가 3천억에서 무려 200조까지 올라갔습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수준까지 이재명 대표가 돈을 줬거나 그 다음에 심지어 슈킹했다라는 이러한 그 충격적인 허위 조작 정보, 말 그대로 허위 조작 정보가 살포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지난 31일 브리핑을 통해서 지역화폐 예산은 지자체에서 직접 관리하고 있으며 코나아이는 단순히 기술 서비스와 플랫폼을 제공할 뿐 예산 운용이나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없다고 사실관계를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200조까지 이재명 대표가 슈킹했다라는 이야기들이 공공연히 살포되고 있는 이 현상을 우리는 단호히 법적 조치하겠습니다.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은 지역화폐 관련 가짜뉴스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기와 관련된 살포자들은 반드시 법적 처벌을 각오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허위조작 감시단은 이재명 대표가 팔공산 굿당에서 1억 원을 들여서 대선 승리 기원 굿을 했다고 하는 지난 대선 과정의 허위조작 정보가 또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대선 과정에서 공직선거법 제250조 2항 위반 혐의로 고발된 사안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대선을 위한 그 어떤 굿판을 벌인 적도 없으며 이 또한 명백한 허위 사실임이 밝혀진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허위 조작 정보가 재확산되는 것에 대해 신속하게 우리는 법적 대응을 해나갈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난 3일 기자회견에서 말씀드렸던 국민의힘 지도부를 대상으로 하는 살해 협박 게시글 작성자와 관련해서 경찰청 사이버 범죄 신고 시스템을 통해 수사 의뢰했음을 보고드립니다. 권성동, 권영세, 국힘당 두 지도부를 향해서 모든 총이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이들을 죽이고 황교안으로 대체해야 한다. 이러한 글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 글 작성자들을 포함해서 여러 명을 수사 의뢰했음을 다시 한번 보고드리겠습니다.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공당의 지도부에 대한 살해 및 테러 협박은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비록 권영세, 권성동이 이러한 댓글이나 게시글에 대해서 두둔하거나 방관하고 여전히 방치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 파괴와 인권 침해, 생명 위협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당이라도 그들의 목숨을 지켜야 된다라는 최소한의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으로 수사 의뢰한 것입니다. 이어 유튜브 신고 접수 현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지난 1월 15일 신고한 이봉규 TV의 유튜브 영상이 명예훼손 콘텐츠로 확인되어 삭제 조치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에는 이재명 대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여학생을 집단 강간했다 하는 등의 정말 허위의 조작의 정보를 유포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의 법적 정책에 따르면 명예훼손에 해당하는 콘텐츠에 대해서는 엄격한 제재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앞으로 더불어민주당과 당 소속 인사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허위 콘텐츠에 대해서 단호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봉규 TV를 우리는 고발하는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다음으로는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세 번째 발표입니다. 지난 2월 4일 반도체 특별법 주 52시간제 특례 도입을 위한 당정협의회에서 권성동 원내대표는 미국발 관세 전쟁으로 인한 코스피 급락과 금융시장 불안 상황을 언급하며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하는 한편 민주당이 경제 컨트롤타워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겸 경제부총리에 대한 탄핵 가능성을 시사하며 경제 리더십을 훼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는 이미 국내 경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정부의 말뿐인 대응이 아닌 즉각적인 추가 경정예산 추진과 구체적인 민생경제 활성화 조치를 요구한 바 있으며 최상목 대행이 내부의 부진의 골이 깊다고 인정하면서도 실질적인 행동이 따르지 않는 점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탄핵 협박이 아니라 정부가 국민의 삶을 지키는 데에 필요한 최소한의 책임을 다하라는 요구이며 민주당은 발목 잡기가 아닌 국민을 위한 실질적인 조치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권성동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민생 예산을 삭감하고도 추경을 요구하는 것은 모순이라고 주장했지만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이 삭감한 예산이 국회의 특수활동비, 특경비, 예비비 등 불필요하고 불투명한 예산임을 분명히 했으며 이는 결코 민생 예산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예산 삭감은 오히려 민생 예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것이며 국민의힘이 이를 민생 예산 삭감으로 몰아가는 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여야가 초당적으로 협력해야 한다며 민주당의 발목 잡기를 비판했지만 정작 이재명 대표가 글로벌 통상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국회 차원의 통상특별위원회 구성을 제안했을 때 국민의힘은 협의가 부족했다는 핑계로 이를 거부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에 대해 협의를 하자고 제안한 것이 바로 협의의 시작 아니냐는 국민의힘의 비협조적이고 무책임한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진정으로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민주당이 아니라 오히려 여당인 국민의힘이며 이재명 대표는 국민의 삶과 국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 초당적 협력을 제안하고 있음에도 이를 정치적으로 왜곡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반복적인 왜곡과 거짓 주장으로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으며 정부와 여당은 이제라도 책임 있는 민생 정책으로 국민의 신뢰에 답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는 그리고 허위조작 감시단은 무분별하게 유통되고 있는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해 신속하고 단호한 대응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외 현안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행동에 대한 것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궤변과 여론몰이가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과정에서 직접 변론에 참석하며 자신의 부하를 거짓말쟁이로 몰아가고 사실상 좌표를 찍고 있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어 보수 언론과 유튜버들이 이를 받아서 공격하는 모습도 전 국민이 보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공직자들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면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본인은 직무 배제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본인이 느끼지 못하는 점에 불과하고 밑에 있었던 하위 부하들은 충분히 느낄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는 법과 원칙이 아닌 권력을 통해 입을 틀어막겠다는 의도로도 읽힙니다. 이런 행태가 계속된다면 법을 앞에 세운 공포정치로 변질될 가능성도 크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어권을 행사하는 것과 사법부에 대한 정치적 압박은 전혀 다른 문제임을 밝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법적 절차를 방패 삼아 선동과 여론몰이로 진실을 왜곡하려는 시도를 즉각 멈춰야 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법 위에 군림하는 권력은 민주주의를 위협할 뿐이며 결국 국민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